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오늘 유월 사일 모란장날입니다. 많은 분이 나오셨어요. 그런데 아우 바람도 솔솔 불고요. 시원합니다. 이쁜 어, 다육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여기 한 개에 천 원. 튼실하게 잘 자라고 색감도 아직까지는 빠지지 않고 좋습니다. 빨갛고요. 오, 튼실합니다. 음, 여기 선인장 종류도 많이 있고요. 이거는 꽃대도 올렸습니다. 추설송입니다. 여러 가지가 이렇게 모여 있는데요. 아, 여기는 오십령 옥도 있고 까라솔도 있고요. 아, 잘 자라고 있는 다육과 바위솔. 음. <laughs> 그렇죠. 이쁘죠. 이거는 핑크 프리티 같고요. 어, 여기는 루비 틴트가 꽃대를 올렸습니다. 꽃대 보여드릴게요. 어, 데스매치아. 데스매치아도 백분을 보이면서 꽃대까지 올렸고요. 아이고, 튼실합니다. 자, 또 이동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야, 탄탄하고 색감도 좋고요. 음, 화사합니다. 선인장 종류도 있고요. 자, 여기 또 매대로 올라갑니다. 핑크 추설송 이쁘죠? 그런데 값이 엄청 쌉니다. 한 개에 천 원입니다. 그런데 뒤에 것은 아, 이거는 값이 좀 나갑니다. 화사합니다. 꽃이 핀 것 같아요. 자, 멀리 한번 보여드리면은 어, 이쁜 다육들 많이 있습니다. 어, 바위솔 윌리엄. 아, 잎장 끝이 빨갛네요. 잘 자란 윌리엄 보여드렸고요. 야, 여기 괴마옥. 음, 너무 튼실하고 탄탄하고요. 어, 여기는 이러한 또 선인장도 있고요. 아, 멀리 안시리움 야생화도 있고요. 자, 또 밑으로 한번 내려와 보면 어머나, 아, 아, 이쁩니다. 이게 지금 천 원짜리죠. 색감 아주 곱습니다. 오, 튼실하고요. 아, 여기는 한 개는 이천 원. 아, 색감 너무 곱죠. 그런데 세 개에 오천 원. 그러니까 세 개 사시면 조금 값이 이익이죠. 어, 원종 복랑금 색감 좋고 꽃대까지 올렸습니다. 여기는 철화가 보이네요. 조그만한데. 어, 그러면 철화. 여기는 잠깐만 이름을 라밀라떼 철화. 아, 이거는 철화가 아닌 것 같은데 라밀라떼. 아, 이쪽이 라밀라떼 철화 같아요. 아우, 이쁩니다.
이거 얼마예요?
음, 이거는 한 개에 삼천 원? 아, 꽃대가 <laughs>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이동하면서 보여드립니다. 선인장 종류 노랗게 꽃을 이렇게 지금 피우려고 준비 중에 있는데, 아까 어떤 분이 만개한 것은 또 사가시기도 하더라고요. 어, 제가 볼 때는 여기 자구도 나와 있고 아주 값이 저렴하고 정말 좋은 다육들을 많이 보유하고 계시는 백년다육입니다. 여기는 다른 모양의 선인장도 있고요. 아, 이거는 아우, 또 이러한 것도 있습니다. 야, 잠깐 또 내려와 보면 어머나, 이야, 엄청 자구들을 많이 달았습니다. 종류가 여기는 피핀이고요. 블랙탑 색감 아주 곱습니다. 어머나, 이거는 거미줄인데 엄청 대품입니다. 자구가 너무 많이 달려 있어요. 블랙탑 큰실하고요. 한 개에 삼천 원. 오, 너무 이뻐요. 색감 곱죠? 아직 빠지지 않았고 자구들. 어, 비핀 보세요. 어, 너무 <laughs> 좋습니다. 어, 여기 쭉 또 이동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어머나, 어우, 야, 이거는 알붐인데 이것도 아주 색감이 예쁘고요. 이거는 어, 이름이 뭐니? 클로로라이즈, 클로로라이즈. 이름들이요 조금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아, 바위솔, 거미줄 바위솔이, 아, 이러한 꽃을 피웠습니다. 활짝 피면 이런 건데요. 자, 여기는 세덤류도 있고요. 아, 자구 많이 달린 거 보세요. 엄청납니다. 자, 매대 위로 올라왔어요. 손님들이 많으시니까 제가 조금 <laughs> 피해서 또 사진을 올려볼게요. 어, 자구가 엄청납니다. 미니벨. 어머, 대단합니다. 화분이 모자랄 정도예요. 자, 여기는 우뚝 솟은 큐빅도 보여드리고요. 아우, 색감 이쁩니다. 연보라색. 황홀한 연꽃 보세요. 정말 황홀합니다. 어, 여기는 라울이고요. 앙무. 음.
아, 그게 <laughs> 마음에 드셨나 보다. 어, 적기성이고요. 음, 여기는 한 개에 이천 원, 세 개에 오천 원. 오, 이거는 꽃대까지 올렸습니다. 아우, 너무 좋아요. 백은무, 어, 꽃은 달려있지 않고요. 음, 이쁜 다육들 너무 많습니다. 지금 물이 빠질 때도 됐는데 아직도 물 안 빠지고 이렇게 고운 색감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당인이고요. 음, 너무 이쁘고, 아, 이렇게 보여드리면, 아우, 연두색 녹탑 보여드렸습니다.
네, 뭐 앞에 쟁반 애들 담으실까요, 엄마? 필요하신 거?
루비 네크레스, 진주 목걸이라고도 하죠.
이거는 이만 원짜리예요.
이름, 이름 좀 써주세요.
어머, 핑크루비가요. 아우, 이쁜 자구 이렇게 많이 달고 있고요. 여기는 꽃대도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어머, 너무 아주 잘 자라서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백년다육의 다육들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 여기 흑법사, 아유, 귀엽죠? 잎장들이 동글동글, 모나지 않고 둥글둥글. 음, 이거는 한 개에 이천 원. 여기 자보도 멀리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인디언 곤봉, 아우, 구용이고요. 어, 이 아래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나오셨어요. 백년다육의 다육과 어, 여기 바위솔, 또 선인장 정말 알아주어야 할 만합니다. 헉, 백봉 보세요. 아유, 복덩이 같아요. 어머나, 이렇게 이거는 어우, 지름이 십 센티미터 이상이고요. 방울복랑이고요. 어머어머, 이건 더 잘 자랐습니다. 어머나, 아유, 여기 바위솔 보세요. 이게 호랑이 발톱 같은데요. 어, 화분이 부족할 정도로, 아유, 이 많은 자구들. 어, 여기, 음, 여기 매대로 <laughs> 또 올라왔는데, 이거는 나울인데 값은 이렇습니다. 만 원. 어, 또 이쪽에서는 제가 이렇게 건너에서 찍어보면은 화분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은 백년다육에서 여러분들에게 예쁜 다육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